뭐라고요? 지금 제가 앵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맞습니까? 좋습니다. 그럼 아 저희가 앵콜 무대를 준비를 안 했는데 혹시 감독님 아 있을까요? 어, 어. 아 어떡하지? 아 근데 이렇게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데 어떻게 안 될까요? 감독! 좋습니다. 그럼 파주시립예술단 뮤지컬단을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. 네. 너무 연기가 너무 들통났죠? 네, 저희가 앵콜 무대를 그렇지 않아도 준비를 했습니다. 오늘 정말 저희들 호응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에너지 드리러 왔는데 저희가 되려 오늘 힘 받고 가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기 전에 저희 파주시립예술단 뮤지컬단은요, 어, 요, 오, 오는 오월 십칠일, 십팔일 이틀간 운정 행복, 행복센터에서 공연을 네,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혹시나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고 어, 좀 관심 있겠다, 재밌겠다 뭐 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저희 파주시립예술단 뮤지컬단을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럼 마지막 곡 킹키부츠의 레이즈업이라는 노래입니다. 아주 신나는 노래니까요. 들려드리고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파주시립예술단 뮤지컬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마지막 곡입니다. 즐거우셨나요? 즐거우셨나요? 소리 질러! 두려웠었지 널 만나기 전에 날 밀어주고 믿어준 건 너뿐이었어. 나 길을 잃을 때 나를 지켜준 건 너. 이제 내가 더 큰 사랑 돌려줄 거야.
꿈을 따라 자 날아올라 네 열정에 불을 붙여봐. 삶의 축제 날개를 펴내. 가끔 넘어질 때 내 손을 꼭 잡아. 네가 힘들 때 곁에 있을게. 삶이 지칠 때 힘이 돼줄게. 인생 꼬일 때 항상 네 곁에 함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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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께.
따분한 인생 꿈 따윈 없었어. 내 삶에 당당하게 와서 불을 붙인 너. 우뚝 일어설 거야. 뭐든 해낼 수 있어. 이런 나를 우리 아빠도 보고 있을까.
자 날아올라 네 열정에 불을 붙여봐. 삶의 축제 날개를 펴내. 가끔 넘어질 때 내 손을 꼭 잡아. 네가 힘들 때 옆에 있을게. 삶이 지칠 때 힘이 돼줄게. 인생 보일 때 항상 네 곁에 함께 함께
언제나 믿어왔어 해낼 줄 알았어.
그런 널 위해 이제 내가 잘할게.
두 털고 일어나 구름 위를 걸어.
작은 일이 신발처럼 혼자 싫어.
꿈을 따라 저 날아올라 네 열정에 불을 붙여봐. 삶의 축제 날개를 펴내. 가끔 넘어질 때 내 손을 꼭 잡아.
우리 친구들도 함께 네가 우울하고 힘들 때 우리가 지켜줄
네 열정에 불을 붙여봐. 삶의 축제 날개를 펴내. 가끔 넘어질 때 내 손을 꼭 잡아. 네가 힘들 때 옆에 있을게. 삶이 지칠 때 힘이 돼줄게. 인생 보일 때 항상 네 곁에 함께 함께 함께. 네가 힘들 때 옆에 있을게. 삶이 지칠 때 힘이 돼줄게. 인생 보일 때 항상 네 곁에 난 언제나 함께 함께 함께.
감사합니다. 차렷 시민분들께 인사 감사합니다.